안녕하세요, 황원장입니다. 오늘 교육 저 십일 차로 여기 작은 욕실 하나랑 작은 욕실 하나랑 여기 주방 현관 철거해가지고 타일 시공까지 우리 저기 오늘이 십일 차 된 교육생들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기 현관까지 주방, 화장실, 자, 요렇게 정리 저 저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손 안 댈 거고 이 친구들이 전부 다 할 거예요. 음. 오케이. 이 목상 같은 거 제거할 때 우리는 특히 이게 말, 나무가 여기에서 뭐 십 년, 이십 년 바짝 마른 거잖아.
예.
그래도 얘네를 강제로 막 제끼거나 하면 이게 부러지면서 튀길 수가 있어.
아, 네.
완전 마른 나무라. 그래서 항상 할 적에는 나무를 손으로 잡고 요렇게 해서, 응? 하나씩 안전하게.
네.
오케이?
네.
예.
어, 그렇게 제거를 해.
예.
음,
끝난 건가요?
어, 끝난 거야. 자, 주방은 여기까지 와서 붙이고, 붙이고 있는 상태로 그대로 붙여서 여기 타일 먹을 정도로 한 바만 안 경우면 돼. 그러니까 소위 여기서 일 센티미터 이상만 안 떨어지면 옆에 타일 다 가려 안 가려?
가리죠.
가리잖아. 그러면 여유 있게 여기 한 오 밀리미터 남기자 생각하고 대충만 잘라놔도 되고, 여기는 요렇게 붙여주면 돼.
네.
그냥 여기 온장 그대로 가. 어?
아, 원적으로 가요?
온장 붙여버리고, 여긴 이거, 이거 원래 있던 타일대로 디귿자로 따서 이렇게 가고, 어?
네.
여기 쪼가리 붙여주고, 이거는 너가 여기 잘라놓으면 한 바가 남잖냐, 그지?
네.
그 남는 거 갖다가 요만큼씩만 붙여주면 돼. 잘린 게 다 들어가도 돼. 어차피 코너비도 껴가지고 다 가려지잖아, 그지?
네.
음.
그럼 이쪽에 잘린 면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중간에 버리는 거 없이 쓰고, 지금 얘도 타일 이거 십 센티미터 잘라서 뭐 할 거야? 귀찮잖아. 그럼 절반 그냥 잘라가지고 절반 붙여버려.
네.
어? 그럼 이제 본드 약간만 더 내리고, 이?
네.
주방을 이렇게 계속 하던 대로 진행하고. 자, 여기 들어와봐. 화장실. 저기 줄자 좀 줘봐.
여기.
여기 있다.
어.
응. 봐봐.
사인펜.
여기가 지금 천사백사십 나오고, 응? 천사백삼십 나오고, 여기가 천사백이십 좀 더 나와. 그러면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결국, 아, 그냥 그 바깥에서 찍어. 왔다 갔다 하면 뭐 정신없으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일 센티미터 차이야.
네.
그지? 그럼 지금 보면 이 한 바도 여기는 좁고, 봐봐.
네.
저기 한번 찍어봐. 여기 코너에 있는 한 바는 저기 바닥 타일 조그맣잖아, 그지? 여기 보면 여기 넓어졌잖아. 그지? 넓잖아, 여기는. 여기까지. 응? 그러니까는,
음,
자, 어, 알았어.
바닥 타일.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항상, 자, 여기 여러분들 저기 타일 붙일 때 이 벽 먼저 붙인다 쳐. 어? 그러면 여기가 지금 천사백이십 정도 나오니까 우리가 천이백 들어가고 이백이십 한 바가 들어가는 거야. 그지?
네.
이백이십 한 바가 들어가지만 여기를 오 센티미터 날리고 가버려.
네.
오 센티미터 날리고.
네.
이유가 뭐냐? 여기 갔다가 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사이에 날려버리고 가게 되면은 이 저기를 극복할 수 있어 없어?
있죠.
있지. 그렇기 때문에 온장 출발하지 말고 여기는 한 대략 한 사 센티미터 날리고 시작해. 기본이.
네.
그래 여기까지 갔어. 그럼 여기도 한 빠지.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재볼게. 여기는 지금 천육백십이 나와. 그리고 천오백까지가 거식이잖아. 온장.
네.
삼백씩에서 다섯 장, 그지?
네.
그러면 여기도 한 오 점 날리고 시작해.
네.
이유가 뭐냐? 화장실이 똑바르지가 않잖아.
네.
여러분들이 초보자들은 어디서 실수를 많이 하면 자꾸 온장을 출발하려니까 실수가 많이 나.
네.
화장실이 직사각인지 정사각인지 뭐 뭔지 이거 다 레이저 띄워서 확인하고 뭐 이렇게 보고서 해야 되는데 그거 없이 무조건 온장 출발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저런 데서 바닥 타일 붙이는데 요만한 쪽이 들어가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야.
네.
오케이? 이해해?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면 붙이고 이면 붙일 때까지는 이 직선 레이저 외에는 안 띄우는 거야.
한 방으로. 네.
응? 그래서 여기까지 와.
네.
그런 다음에 여기를 붙일 때, 어?
네.
여기를 붙일 때 여기 한 바 사이즈를 재.
네.
동일한 사이즈를 여기다 붙여주는 거야.
네.
얘를 갖다가 한 번에 잘라놓으면 안 되는 게 여기가 타일이 얘를 밀어버리잖아. 가려버리잖아. 얘는 이십오 센티미터인데 여기 타일 붙여버리면 이십사 센티미터란 말이야.
다시 뜯어 먹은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러면 이 타일 붙은 상태에서 재가지고 그 사이즈를 여기다 붙여버리면은 얘네 둘은 맞잖아. 그지?
네.
이 선하고 여기 선 하나하고 이렇게 세 개 선을 맞췄을 때 여기가 나오는 거야.
네.
그래야 이게 딱 그 바닥 타일하고 줄이 맞지.
바닥 타일.
자, 여기는 <clears throat> 사인 펜 줘봐.
예.
자, 여기는 하여튼 무조건 사십 날리고 출발해. 어? 사십 마이너스 시켜서 출발해가지고 가고, 여기서 온장, 여기서도 오, 저기 오십 날리고 출발해. 오케이?
네.
오십 마이너스 시킨 다음에 그래 쭉 가고, 여기서는 이 타일을 재. 그래서 이 타일을 집어넣고 스타트를 하란 말이야. 그래야 서로 마주보면서 줄이 맞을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마지막에 얘 붙일 때, 이면을 붙일 적에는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줄 세 개를 갖다 레이저로 맞춰버리면은 여기 딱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럼 거기에 딱 해가지고 붙여버리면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되게 많이 나왔지. 근데 여기서 어쨌든 페인트, 저기 그 페인트 칠을 해놨잖아, 그지?
네.
그러면 우리 코너 비드를 여기다 써주면 돼.
음.
이것까지 카바칠 저기 안 해도 된단 말이야.
네.
근데 코너 비드를 조금은 안으로 넣어서 해. 왜? 그러면 코너 비드 사이에 실리콘 싸버리게.
음.
코너 비드와 이거 사이는 오 밀리미터.
네.
이 타일하고 코너 비드 사이는 오 밀리미터. 어? 오 밀리미터를 넣어가지고 코너 비드를 써.
네.
그러니까 타일 스타트 자체를 요 정도에서 출발을 해야 되겠지, 그지?
아, 네.
아, 이제 어쨌든 떨어지는 게.
예.
얘도 마찬가지야.
원래는 우리가 여기까지 빼가지고 이걸 커버를 쳐주는데 여기서 어차피 문짝 칠하면서 페인트를 발라놨잖아.
네.
그럼 여기 쓰겠다는 거거든. 우리가 굳이 타일로 덮을 필요 없어. 그러면은 얘도 여기서 요 정도로 해서 타일 집어넣고 코너비트 쓰면은 여기 사이를 우리가 실리콘으로 커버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러면 그 정도로 한 바로 잘라서 붙이면 되겠네요.
그치, 그치, 그치. 자, 진행해. 하다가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예.
잘할 수 있지? 네. 오케이. 지금 이제 뭐 주방 타일 붙이기 시작했고 이제 본드 바르기 시작했는데 여러분들 봐봐. 일을 하기 전에 항상 주변 정리부터 딱 해놓고 일을 할 걸 갖다 내가 어, 어떻게 본드 발라서 어떻게 타일을 붙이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걸 갖다가 이미지 트레이닝을 먼저 딱 해.
네.
무조건 본드 바른다고 되는 일이 아니잖아. 그지? 그리고 좀 딱 여기 들어왔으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이 열흘밖에 안 되긴 했지만 현장에 들어왔으면 일단 마인드 자체는 난 기술자야. 어? 그러면은 여기서 어설퍼 보이지 않게 작업을 해야지. 그지? 내가 이걸 어떻게 붙이고 어떻게 어떻게 마감 줘야겠구나. 구상이 끝났으면 작업을 시작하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고.
네.
어? 그러니까는 그런 좀 멘탈도 챙기고 너는 여기 들어온 이상 뭐다? 기술자야.
네.
그리고 여기서 집주인이 뒤에서 쳐다보고 있고 원장님은 어차피 쳐다보고 있, 지만 긴장하고 해. 그리고 이제 콘센트 같은 거 왜 안 빼놓고 하냐?
네. 아, 예.
어, 그거 빼놔야 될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그 매립된 거는 어차피 그 덧방을 한번 친 거나 저긴 거고. 그러니까 봐봐. 이 집도 지금 타일 보면 두 장이지.
네. 더 방했어요.
어. 원 타일 한 번 붙이고 덧방 했고, 이제 우리가 세 번째 덧방이야. 그럼 이, 여기가 건물이 얼마 됐을 것 같아?
사십 년.
사십 년이라고 쳐. 그러면은 몇 번이야 지금? 십이, 십, 십삼 년?
십 년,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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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년, 십이 년.
그냥 이제 십사 년으로 잡자. 그러니까 십사 년이면은 세 번째 덧방이 들어가는 거야.
네.
보통. 그 정도로 주기가 돌아.
네.
그러니까는 욕실 리모델링을 모르는 사람들은 야 누가 그렇게 욕실을 수리하냐, 그걸 뭐 어? 죽을 때까지 쓰는 거 아니냐, 어? 그렇게 생각하냐. 전혀 아니라는 거야. 응. 지금이 우리가 세 번째. 응. 마이 가로로 그냥 잡고 있어. 여러분들 봐봐. 우리가 타일을 붙이는 데는 순서가 있다 그랬잖아. 처음에는 본드 갈갈이질을 하면 최대한 빨리 온장을 먼저 붙이는 거야.
네.
근데 여기 이제 처음에 한 장을 붙이고 한 발을 한 발이긴 하지만 한 장을 붙이고 가지는 거는 쟤도 온장 취급을 해주는 거야. 왜? 그래야 선을 맞춰서 가니까. 그냥 그냥.
그,
그죠.
어. 그리고서 여기까지는 한 발을 붙여야 이 거시기가 나오는 거야. 이게 줄이 정확. 근데 이 정도만 와도 거의 정확하게 간다는 걸 볼 수가 있잖아, 우리가. 그제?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붙여도 돼. 그러면은 얼른 후딱 온장을 먼저 붙여야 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한 바. 어? 순서대로. 그리고 타일도 지금은 얼른 붙였다가 그 다음에 줄 맞춰주고 그 다음에 단차 잡아주고.
원장. 네.
이게 순서별로 해야지. 지금 아닌 말로 본드 다 발라놓고서 지금 한 바부터 자르고 있으면 어떡해. 그럼 본드가 말라서 피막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누르면은 붙는 것 같이 눌러지지만 그냥 그건 눌러지는 거지 붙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
네.
오케이?
네.
다시 한번. 오케이?
네.
응.
네. 원장 먼저.
난 이제 영상 하나 찍고 갈게. 이렇게 보자. 자, 교육장에서 붙이는 거하고 현장에 직접 와서 붙이는 거랑 무슨 어떤 거 같아?
아, 다릅니다.
다르지?
네.
네.
그리고 여기 자체가 험해. 현장이, 그지?
예.
딱 붙여보면은 단차가 엄청나게 심하지?
네.
벽도 많이 불, 불러 있고.
어.
붙였다 떼서 다시 그 단차 맞추려고 본드 더 집어넣고 해야 되는 뭐 그런 소리가 조금씩.
그래도 본드 바르는 건 좀 나아졌네.
예.
음, 그래. 뭐 이제, 이제 십 일 됐는데 뭐.
발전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열심히 하... 아, 야, 니네 여기 딱 레이저, 레이저 너 이에 걸리고 너 눈에 걸리고 네가 훨씬 커. 어, 네. 네가 win이다. 하여튼 계속해. 응.
네. 위치 뚫겠습니다. 삼백오십.
형 거기는 잘 안 돼도 될 것 같은데.
어?
잘 안 돼도 될 것 같은데.
왜?
중심 거기 중심 찍어가지고 그냥 돌리면 되니까.
아,
촬영 끝났어?
네, 여기 뚫고 여기 중앙이라 그랬죠?
예.
일단 우리는 가서 따로 하자.
네.
이건 먼저 붙일까?
이걸 넣어야 돼요?
어, 넣어야겠는데? 어, 이쪽에 넣어야겠어. 아니야, 가운데로만 그냥 다 넣고. 예, 예, 뒤에서 들어와야 돼, 뒤에서. 안, 아, 안에서 바깥으로. 어, 어, 다시 찍어야 돼? 내가 말해버렸잖아.
이게, 이게
거기 안 걸렸어. 어, 됐다. 오, 씨. 잠깐만. 됐어?
네, 됐습니다.
끈다. 그거 한번, 그거 한번 대보세요.
예, 넓게.
대면 그 뒤에가 좀 몽, 몽뚝이 갖고 한번 대보세요. 밑에 살짝, 어, 그렇죠. 살짝 뜨죠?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예, 알겠습니다.
네. 그 느낌, 그 느낌 보여주세요.
예. 이걸 많이 까야겠는데.
옆에, 옆에는 안 떨어지게, 거기 안에만 되게끔. 뭔 얘기인지 알죠?
아, 예, 예.
옆에 타일들.
이거 안 까지면, 예,
네. 이거, 이거 날아가면 고정할 때 확실히 네.
예, 예.
지금 교육장에서 타일 붙일 때 나가봐. 이거 설비하는 것도 다 저기 했지?
예.
어. 이거 수도자를 지금 옮기냐고 설비하고, 주방도 지금 설비 이동하고, 동파이프, 어? 거식에서 이동하고, 주방 타일은 다 하고 마무리 졌는데, 지금 현장 나와보니까 교육장하고 느낌이 어떤 게 다른 것 같냐?
변수가 많습니다.
변수는 많지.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이 많은 거야.
교육장은 딱 이렇게 다 매끄럽고 잘 되어 있는데,
네.
장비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막 이러고.
네, 경사라든지 아니면은
여기가 유난히 좀 단차가 좀 심한 집이긴 해. 응?
그런가요?
좀 지-, 벽면이 지저분한 집이지. 그러면 이거는 처음부터 본드가 아니라 드라이픽스로 갖다 차라리 작업을 했어야 되는 거야, 원래는.
음,
네.
근데 여기가 재료가 준비가 된 게 본드니까 그냥 본드로 한 건데, 그러니까 여기 현장 방문 없이 작업을 진행하면 이런 문제들이 생겨. 그러니까 니네가 차가 조금만 크면은 드라이픽스 같은 거 한 두세 포만 싣고 다니면 이런 게 모든 게 해결이 돼.
네.
본드랑 그런 거를.
네.
어? 그리고 딱 봐서 아니다 싶으면 자재도 바로 변경을 해버리든가.
네.
응? 뭐 어때? 여기 뭐야 한 저기 교육장에서 한 구 일 교육 받고서 현장에 나와서 직접 붙여보는 느낌은 어떤 것 같아?
어, 실전 경험이 훨씬 더 효과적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래?
네.
힘들어 만들어.
어, 일단 어제는 와,
힘든 건 괜찮습니다.
그래, 막막하다 했었는데, 막상
예, 예, 이리저리 헤매니까 힘들었는데
어, 어.
차근차근 뭔가 이제,
조금씩 발전하니까 이제 뒤에 가서는 아, 처음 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괜찮은 느낌이.
예,
가령 니네가 지금 이제 열흘이면은 니네가 앞으로
감이 잡혀가는,
네.
내가 교육장 교육을 한 삼 주 정도 얘기했잖아, 그제?
네.
네.
삼 주 정도 뒤에는 어떨 것 같아? 니네 상태가.
이것보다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깔끔하게
그러니까 삼 주 뒤에 현장 나가면은 저기겠지. 이건 중간에 지금 나와서 있지.
셋이 나가면 이틀 안에 충분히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짓말 하지 마.
가끔씩 원장님 오셔야지.